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 디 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
응? 응? 이 또 어디야? 어? 에? 또 어디지? 어? 아빠, 엄마, 패티! 어디에 있어? 둘이하고 나와. 근데 또 어디죠? 이 어때? 응. 어, 내 두디하고 똑같은 세트대 아닐 거야, 그래도. 이지. 어때? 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. 패티도 집돌이 지었대. 그리고 엄마하고 아빠한테도 집돌 지었대. 어떻대지? 아야! 아야, 우고했다. 뒤에서 말해! 응, 아무도 안 했다. 내 옷도 우고해! 우와, 우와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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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으, 패티도 집돌 지우고 엄마하고 아빠한테 집돌 지었대. 에, 우와. 빨리 나와봐. 나 우와, 나 옷도 닦았대. 너 옷도 닦았다고, 너 때. 그가 나와봐. 너희 노요이가 뒤에 나가 했지? 응? 진짜 나와했다고. 우도. 와, 싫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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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했다고. 아, 하지도 다 했다. 이지 안네. 그 우도 닦아 있다 해도. 으, 아, 정말 우도 다 기운이 무대. 아, 아, 이제야.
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 에디야, 에디야. 오줌생이잖아. 친구들 다 왔어. 오줌생이야. 그래, 오줌생이. 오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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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디디.
애기야, 난 아니, 어, 난 아누밍인데 내가 엄마 옆, 엄마처럼 뭐 하나 하자고 했더니 어때? <laughs>
아, 우구야. 이 아따 아윤이 나와. 이 아따 나윤이.
나 진짜 아동이구나. 예예예예.
아니마. 아따 아윤이. 야, 했다 했다. 야, 파티.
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.
내 빠꾸.
난 너가 꿈꾸는 그곳에는 없거든.
어이구. 어이구. 거자야.
너 씻었잖아.
아니고지? 내 어때? 나니 애써 가고 뚜뚜해도 취했다고 깎고 놨다고.
너,
어.
너 말할 게 있어.
어.
너 수학 문제 다 틀렸잖아, 그때.
어, 내 빠꾸졌대 너한테?
경찰.
아, 미안해. 아, 그,
진짜 완전 바보 같은 놈이었어.
아, 나 아파. 루라루 나루와우와부 아이 아이 아우 피아우 피아우 우리야 사포 아우 아우 우리야 루아리리 고마.
애기야,
왜?
너 말할 게 있어.
왜?
너 멍청이였구나.
뭐? 뭐?
이 멍청아.
뭐?
너 뜨뜨.
왜요?
에에에에에.
왜요? 왜?
어때?
띠 꺼였다.
애기야, 너 뜨.
아, 왜? 하자!
애기야, 뜨. 알았지?
너 떴다.
애기야, 뜨. 이렇게 어때? 내 욕맛이 어떠냐고.
너, 너 졌다. 예, 뽀뽀따, 네, 못됐다.
드드드드드드.
하하하.
에디야, 너 맑게 있는데 너 진짜 바보였구나.
왜? 뭐?
바보야.
바보 아니야, 나니요.
너는 바보야.
덮어, 나니요, 덮어.
너는 바보야. 음치놈아. 너 음치잖아. 너 진짜 못해.
뭐, 너도 노래니.
음치 열쇠가 나는 야 이렇게.
너니, 노래니.
그거 내가 노래 불러볼게.
너희, 노래 어떻대?
음치 녀석아 이놈아.
진짜 노래 다 보, 걷자, 너 웃고 있다.
넌 음을 안 잡아.
근데 말고도 너가 다 웃고 있다, 이 노래니.
넌 어, 근데 만들어도 너도 만들잖아. 근데 만들어도 음을 잡아야지.
어,
근데 너가 바보인 이유는
응.
진짜 뜨 이렇게 때문이야.
어, 해보, 또, 또, 또. 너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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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그때 말고도 너 해보 붙었다.
야, 이렇게 했다. 야, 난 휴대폰을 안 하거든.
그거 뭐요?
난 그냥 너한테 말하고 있거든.
뭐, 어디에도 말해?
너 꿈나다 밖에서.
아니야! 나뭐 왔다고 그러니? 이거 맞다고 했지.
너
이거, 어, 바꿔야겠다.
에디야, 너 진짜 바보였군.
왜? 창피해. 너다 뭐야? 너 벗대니?
에디야, 빵 웃긴 거 너야.
어, 근데 뭐야?
에디야, 모든 말도 상관없어.
왜?
이건 변태가 아니야.
네? 에헤헤, 예.
자기 엉덩이를 자기 목욕하는 거 보고 난 그게 변태겠지.
네. 가까.
그리고 자기가 엉덩이 보여주고 하는 게 자기가 변태고 이건.
야, 내가 오늘 아플 거니.
에디야,
왜? 또, 야, 어.
에디야.
오빠다고?
아니야.
오빠도 했다.
에디야, 너 변태 되었어.
아!
에디야, 너 옷 벗으면 안 되지.
아, 미안해. 나 엄마요.
변태놈이었군.
아, 너무 급해.
에디야, 너 진짜 변태놈이었어.
응가 나갔대. 아, 응가 나갔대. 하트 어디 있지?
에디야, 이미 샀군.
응.
에, 고때야, 나리, 나이, 그리고 나 텄다, 그, 하티도 타다도야?
애기야, 내가 꿈나나 밖에 있는데 어떻게 하는 줄 알아?
뭐,
너가 진짜로 사고 있기 때문이야.
뭐, 음, 아니야. 거짓말이야. 아, 텄다.
애기야, 내가 좀 이따가 말하다가 조금 이따가 때릴게. 그러면 일어날 거야.
아, 아, 나 맞다, 졌다. 아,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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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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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애기야, 너 진짜
왜, 왜, 왜.
변태였구나!
뭐지야, 뭐. 빼빼빼, 빼빼빼, 알려줘. 어,
응?
어때?
너, 너가 진짜 변태였다는 건 잘 알았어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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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!
애기야, 살살 말해. 일단 너가 변태였다는 건 알고, 너가 진짜 바보 같은 놈이라는 건 또 알고, 너가 진짜 욕을 많이 쓴다는 것도 알았어.
어, 어, 오, 이나가 하고 했다. 고토야. 너희 놓아뒀다.
아, 맞아. 내가 썼어, 욕은. 근데 너가 진짜 멍청한 애라는 건 잘 알아두었어.
뭐, 너니, 눈이 많이 듣고, 이, 아야.
그거 또 욕 사줄게. 너, 뜨뜨, 이놈아.
왜요? 어? 어?
또 욕 쓰지도 그냥.
예, 뽀뽀타도 돼?
난 휴대폰으로 전화 안 하거든.
네? 고? 고?
애기야, 너, 내,
고 몇 줘야지?
에? 이 소리 나는 못 들었는데.
뭐야? 고?
너 휴대폰에서 난 소리인데, 이건?
네? 내 뽀뽀타도 왜 이초였지?
아, 어때 내 말을 믿어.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.